그래서 이제 서로 서로 이제 특성을 좀 파악하고 그 다음에 또 포메이션 새로 짜가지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
서로의 특성을 파악하자.
확실한 것만 찔러주고 나머지는 티키타카로, 그죠?
아, 오늘만 공간 찌르고 이런 거보다는 발 밑에 주고받고 계속 주고받고.
예. 맞아. 오케이 오케이.
지금 바닥이 미끄러워.
아, 그래?
그리고 전반처럼 말하니까 보이면 그냥 옆에 주면 돼.
공이 빨라요.
뭐 진짜 튈 수 있을 때 쳐도 되는데 될 수 있으면 옆 사람을 이용해서.
아. 오케이 오케이. 확실히 구분해가지고 정확하게 줍시다. 네. 맞는 사람도 조금 더 움직여주고. 오케이. 아, 공차기 좋다 오늘, 그지?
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아, 앉아 가을이 오나?
<laughs>
자, 감독님! 에이, 화이팅!
내려가!
저 뒤에 게임볼 주세요. 기동아, 거기 게임볼. 어. 어휴, 아이고, <laughs> 형님. Good 패스. 바로 줘. 와, 오른발로 열어 잡았어야지. 코너킥. 명중아, 명중아, 이렇게 열어서 잡아야지. 앞으로 가지. 아, 아니면 잡고 이쪽 오른쪽 바로 가. <laughs> 명중이 항상 긴장해 있어. 잘 올렸다, 잘 올렸다. 우와이. 부심이 없지 지금. 오케이.
콩알슈.
아, 잘 줬다. 오, 이렇게.
좀 나가면 되겠네.
반대 나와, 반대. 불암, 불암.
나오고 나오고. 어.
움직여줘, 움직여줘. 조금 더 미리, 조금 더 미리. 이걸.